원심력과 구심력의 크기가 다르다. 다를 수 있다. 이것 때문에 다 틀리는 겁니다. 다를 수 있다. 자, 먼저 마찰이 없는 경우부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게 되면은요. 자, 원운동을 한다. 장력을 구하십시오. 마찰 없습니다. 그러면은요, 빨리 이제 공식 지금 이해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이건 구구단처럼 기본 형태만 나와주면 강체에서부터 여러분들 원운동 반드시 중요한 내용으로 다루게 될 텐데 여러분들 다뤄져야 되는 겁니다. 자, 가겠습니다. 마찰 없습니다. 수평면입니다. 지금 요게 수평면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얘가 요렇게 원운동을 한다는 겁니다. 마찰 없습니다. 라고 했을 때 장력을 구해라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서 뭐냐? 속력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면은요, F라는 것은 뭐가 되겠습니까? M R분의 V제곱. 속력이 주어지면 이 공식이 빨리 나와야 줘야 돼요. 그러면은요, 질량이 얼마냐? 1 곱하기 R이 얼마냐 하게 되면은요, R이 2m, 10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고로 100에서 2 나눠버리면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50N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요, 자, 수평일 때는 원심력과 구심력이 같아요. 고로 요 방향으로 뭐가 되겠습니까? 50N이 작용되면 요 방향으로 얼마가 되겠습니까? 50N이 작용된다고. 그때 원심력과 구심력은 크기 같고 방향 반대가 되는데, 자, 만약에 여기에 줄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줄이 없으면 되면 얘는 돌 수가 없어요. 고로 이 줄에 걸리는 힘이 50N이다. 장력을 구하십시오. 어떤 물체가 원운동한다. 장력을 구하십시오. 원심력 구하라, 구심력 구하라는 뜻이에요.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공식을 지금부터 연습하는데, 자, 여기서 원심력이 아니잖아요. 구심력이 아니잖아요. 당황하지 마시고, 줄이 없으면 나타날 수 없지요. 그 힘이 나타나야 되겠지요. 그래서 중심 방향으로 50N의 장력을 견디어야만이 이 물체는 돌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상관없이 또 해보겠습니다.
원운동한다. 중력을 구하십시오. 단 줄이 연결되고 구멍이 이렇게 있다 하면은 이 구멍이 무슨 역할을 해요? 도르래 역할과 같습니다. 일단 구해보는데 이번에는 각 속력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면은요, F라는 것은 뭐가 되겠습니까? M, 오메가 제곱 R로 표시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은 이 오늘 글자가 왜 이래? 그러면은 M이 얼마냐? 이 오메가가 10의 제곱이 되고요. R이 1이 되겠습니다. 반지름을 1로 잡았으니까. 그러면 얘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얘가 200뉴턴이 되겠습니다. 고로 무슨 말이냐? 요 방향으로 원운동을 하게 되면은 원심력이 생기게 되는데 200뉴턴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바깥으로 200뉴턴이 작용하면 안쪽으로 얼마가 작용해 줘야 돼요? 200뉴턴이 가해져야만, 요거는 관성력이에요, 실제. 요 200뉴턴이 가해져야만 이 물체가 이렇게 이동할 수 있다는 겁니다. 본래는 이게 먼저 구해져야 돼요. 구심력이다 하고, 그때 장력이 이 줄이 200뉴턴으로 이렇게 줄을 당겨 주려 그러면은 곧 얘가 도르래 역할을 하니까 요 방향으로 얼마를 당겨줘야 돼요? 200뉴턴을 당겨줘야 된다. 고로 여기에 존재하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질량이 존재하지요. 아래로 뭐가 있습니까? 중력이 F가 mg가 되는데 여기서 G가 얼마냐 하게 되면 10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뭐냐 하게 되면요, 요거의 크기가 200이 돼주면 된다 하는 얘기죠. 고로 몇 킬로그램을 달면 계속 돌 수 있을 것이다? 20kg을 달아주면 계속 돌 것이다 하는 겁니다. 해서 중력을 원운동한다. 중력이잖아요. 신경 쓰지 마시고 중력이 구심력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열어보십시오. 무슨 말이냐 하게 되면은 여기에 지구가 있고 여기에 달이 있는데요. 여기서 달이 이렇게 지구 주위를 돈다 하게 되면은 이번에는 만약에 지구와 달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만유인력이 있겠지요. 물체와 물체 사이에. 맞아요. 그러면은 물체와 물체 사이에 만유인력과 여기에 계속 돈다면 여기서 원심력이 같고 방향 반대다. 실제로 작용하는 힘은 이것이고 관성력이 이렇게 나타난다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만약에 우리가 핵에 들어가서 설명하더라도 나중에 똑같은 걸로 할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기에 플러스가 있고요. 궤도에 전자가 있을 텐데 뉴턴 역학입니다. 얘가 마이너스가 이렇게 돈다라고 하게 되면은 요것이 돌 때 원심력이 생기겠지요. 그래서 요거와 요거 사이에 뭐가 되겠습니까? 전기력이 플러스와 마이너스 사이에 요렇게 작용하고 곧 요 방향으로 원심력이 작용해서 크기 같고 방향 반대가 되면 얘가 계속 돈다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혼란을 어떤 것을 초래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것은 수준이 너무 어렵지만 실제 일반 물리학에서도 요거 이상 없습니다. 그런데 학생들이 틀리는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가서 요 유사한 문제가 존재하는데요. 이렇게 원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지름이 1m고요. 반지름이 1m고 여기서 물체가 질량이 M이 있고요. 요렇게 가는 속력이 루트 10m/s입니다. 그리고 얘가 1kg이라 가정을 할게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요, 요 상황에서, 자, 보십시오. 자, 요것이 요 방향으로 작용하는 중력이 얼마가 되겠습니까? 1kg입니다. 중력이 얼마냐 하면은 몇 뉴턴이요? G10이라고 하는 겁니다. 10뉴턴이 되겠지요. 맞습니까? 고로 중력이 10뉴턴인데 지금 현재 구의 중심으로 향하는 힘이 뭐만 존재합니까? 요 지점에서 중력만 작용하지요. 이 중력이 구의 중심을 향하는 힘이다. 뭐가 되겠습니까? 구심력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구심력이, 얘가 구심력 역할을 하는데 구심력이 10뉴턴이 돼요. 고로 원심력이 생길 텐데 재밌는 것은 원심력이 계속 돈다. 이 줄에 묶여가지고 계속 돈다라고 한다면 이 줄에 걸리는 장력이 얼마냐라고 표시할 수 있겠지만 일단 줄을 고려하지 않고 나타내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원운동 한다라고 했을 때 얘가 얼마냐 하게 되면은 구심력이 중력이지요. 맞습니까? 그래서 얘가 10이다 하는 얘기예요. M 1이다. R분의 V제곱이다. 정확하게 맞아요. 내가 이미 값을 가지고 들어왔으니까. 여기서 R이 얼마냐? 1이니까 V라는 것은 루트 10 메타 per sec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중력이 구심력이고 구심력과 중력은 같으며 구심력과 원심력은 크기 같고 방향 반대지요. 그런데 참 재밌는 거, 지금 원심력이 얼마냐 하게 되면은 진짜 중요한 겁니다. 원심력은 얼마냐 하게 되면은 얘가 10뉴턴이지요. 구심력이 얼마예요? 10뉴턴이죠. 최고점에서. 맞습니까? 그런데 여기에 왔을 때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1kg이 존재하는데 1kg이 얼마 요 방향으로 10뉴턴이 작용하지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요 물체가 지금 현재 2m의 높이에서 위치 에너지가 몽땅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속력이, 자, 내가 줄에다가 물체를 달아놓고, 아, 너무 어렵습니다. 내가 물체를 실에 매달아 가지고 돌려버리면요, 위에서는 속력이 작고 아래에서는 속력이 크지요. 아니, 돌리면 휘, 휘 할 거 아니에요. 맞지요? 자, 그럼 먼저 여기서 속력을 구해볼게요. 중력장이 지금 현재 이건 수평면이 아니고 수직면이에요. 중력장이 아래로 작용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너무 어렵습니다. 됐나요? 위치 에너지가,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되지요. 아니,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위치 에너지가 얼마냐 하게 되면은 MGH 플러스 운동 에너지 하게 되면은요, 2분의 1 MV 제곱이 돼요. 그러면은 1, 그냥 놀아볼게요. 1, G가 10, H가 2가 됩니다. 얘가 1m하고 1m 반지름이니까 요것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요것은 2m하고 0m인 거예요. 그래서 2m가 되고요. 플러스 2분의 1에다가 질량 1 곱하기 속력이 얼마였느냐? 루트 10의 제곱이니까 10이지요. 아니, 속력이 루트 10이었잖아요. 맞습니까? 자, 그러면은요, 얘가 20이고 얘가 5면은 총 얼마가 되겠습니까? 25가 되겠지요. 아니, 20이고 얘가 5잖아요. 그럼 25의 역학적 에너지는 변함이 없지요. 그러면 요 지점에 왔을 때 하는 겁니다. 요걸 기준으로 잡아버렸기 때문에 위치 에너지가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러면 운동 에너지가 2분의 1에다가 1에 V제곱이 얼마가 된다고요? 25가 돼요. 너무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얘가 넘어가게 되면은요, V라는 것은 루트 50이 되는 거예요. V-가 메타 per sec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재밌는 게요. 자, 보십시오. 속력이 나왔기 때문에 원심력을 계산을 하니까 M 얼마야? 1. 다르다는 거 보여주는 거예요. 요게 전부 다 시험 문제에서 달라지는 겁니다. 1 곱하기 뭐가 됩니까? R 반지름 얼마지요? 1. V가 얼마지요? 루트 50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고로 얘가 풀어버리면은 50뉴턴이 되지요. 맞습니까? 고로 자, 보십시오. 여기서 얘가 지금 현재 중력이고 얘가 중력이고 원심력이 50이지요.
맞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현재 여기서 구의 중심으로 최소한 얼마가 있어야 도냐 하는 겁니다. 구의 중심으로 향하는 총 힘은 얼마냐? 이거 괜히 설명했습니다. 구의 중심으로 얘가 평형이 되기 위해서 알짜 힘, 즉 다시 말해서 양쪽으로 크기 같고 방향 반대를 만들기 위해서 10과 50이 있으니까 여기는 얼마가요? 구심력이 60뉴턴이 되는 거예요. 줄이 60뉴턴을 견뎌야 안 끊어진다고. 그러면은 여기서는 구심력이 얼마였어요? 10이었지요. 근데 여기서는 구심력이 얼마예요? 아래로 중력이 작용하고 다음에 속력에 의한 원심력이 50이 나왔는데 어이, 원심력과 구심력의 크기는 같아야지요 하면 안 된다고. 여기서는 원심력과 구심력이 크기 같고 방향 반대지요. 그러나 여기서는 뭐가 되겠습니까? 여기서는 구심력이 얼마라고요? 60이라고요. 구의 중심을 향하는 힘. 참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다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무슨 말이냐. 자, 주목 보십시오. 구심력은 뭐냐? 구의 중심을 향하는 힘이고 원심력은 관성력인데 여기서 잠깐 수평일 때는 크기 같고 방향 반대이지만 수직일 때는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다. 위치에 따라 다르다는 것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중이다 하는 겁니다. 아, 행여 이 강의를 듣는 학생들 질문사항이 생길 텐데 질문은 일반 물리학에서 하십시오. 사실은 일반 물리학에서 다루는 내용이 되겠는데 사실은 조금 더 어렵습니다. 이것은 실제로 마찰력 없는 수평면 운동만 다뤄야 함에도 불구하고 가장 많은 혼란을 초래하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설명한 이유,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기 위한 겁니다. 자, 요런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72페이지 보시면은요, 수정을 하겠습니다. 수평면에서라고 적으십시오. 예제에다가 예제에 수평 글자가 빠졌습니다. 수평면 S라고 적으시고 다음에 수정하겠습니다. 이 그림이 복사하기 돼서 앞에서부터 넘어왔기 때문에 R을 1m, 그림에 1m로 고쳐야 됩니다. 그림을 1m로 고치시고, 저기 각속력이 5라고 돼 있지요. 마찬가지로 그림에 위에는 5라고 돼 있는데 그림에 5 radian per sec를 만들어 주십시오. 그림을 고치셔야 됩니다. 됐나요? 자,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그냥 나오셔야 되는데 지금 하고 싶은 것은 몇 가지냐 하게 되면 172페이지 하고 있습니다. V라는 것은 뭐예요? 오메가 R 기억하겠는가? 가속도 A는 오메가 제곱 R이다. 혹은 R분의 V 제곱이다. 다음에 오메가라는 것은 뭐가 되겠습니까? T분의 2파이다. 혹은 2파이 F다를 확인해 보는 겁니다. 그냥 대입해 보겠습니다. 오메가가 얼마냐 하면 5가 되겠고요. R이 얼마냐 그냥 대입하십시오. 산수처럼 돼야 돼요. 그러면은 5m per sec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가속도 하시게 되면은요, 오메가가 지금 현재 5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걸로 들어가겠습니다. 5의 제곱에다가 반지름이 1이고요. 자, 고로 얘가 얼마냐? 25 메타 per sec 제곱으로 표시될 것이다. 자, 주기 진동수를 구하십시오. 오메가가 얼마냐 하게 되면은요, 5S T분의 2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주기는 하게 되면은요, 5분의 2파이, 진동수는요, 역수 2파이분의 5 해주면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힘을 배웠으니까 뭐가 되는 거? 가속도가 이렇게 되지요. 그러면 원심력 또는 수평면이 되므로 F란 것은 M 오메가 제곱 R에서 요 값이 계산한 값이 25고 질량이 2kg이기 때문에 50뉴턴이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하겠어요.